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RAMP 채널 시청자 여러분. 원양어선에 승선 중인 김현무입니다. 오늘은 정든 세레나 2호에서 하선하는 날입니다. 1등 항해사로 진급하여 다른 배로 전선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이 세레나 2호에서의 마지막 하루입니다. 다른 배로 전선하기 위해 짐을 챙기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원양어선에서 내리지 않고 승선하다 보니 짐이 한가득입니다. 2년 동안 배에서 생활을 기록했던 메모지도 챙겨주고 1200개에서 약 300개 정도 남은 치실도 챙겨줍니다. 이거 언제 다 쓰나 했는데 누님의 선견지명에 감탄해봅니다. 한국에 가면 꼭 가보고 싶었던 여행지 사진도 고이 접어 가방 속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2년 동안 길었던 머리도 잘라주었습니다. 자른 머리는 어머나 운동본부의 소아암 환자를 위해 기부하였답니다. 2년간의 묵은 때가 쌓인 정든 방과도 이별합니다. 방 청소를 깨끗이 하고 짐도 빠짐없이 챙겨줍니다. 세레나 2호는 이번에 한국으로 들어가 정기 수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같이 가면 좋았을 텐데 아쉬운 마음입니다. 방 청소가 끝나고 나면 정든 배와도 작별할 때입니다. 배도 한 바퀴 둘러보며 그간의 추억을 되새겨봅니다. 새하얗던 배의 녹슨 곳곳을 들여다보니 그만큼 바다의 파도를 가르며 태평양을 항해했던 세월의 흔적들이 보입니다.
오늘은 저의 마지막 날이라서 특별하게 바베큐 파티를 해주었습니다. 함께한 선장님 이하 선원들 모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원양어선에서 2년 동안 타다 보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개인적인 변화도 많았지만 사회적인 변화도 많아 원양어선에서 내렸을 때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됩니다. 몇 가지 변화를 보면 승선근무 예비역으로서 병역의 의무를 다했습니다. 통장의 잔고가 변했을 겁니다. 나이가 변했습니다. 20대 중반에서 후반으로. 집값이 가장 큰 변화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했습니다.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난 1년 동안 코로나19를 다른 나라 일 보듯이 봐왔었는데 with 코로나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물론 지금 당장 하선하는 게 아니라서 앞으로 더 승선한 뒤 하선하게 되면 넥스트 코로나일 수도 있겠네요. 정든 친구들과도 한 명 한 명 찾아가며 인사를 나눕니다.
안 맞는 거 아이가? 아니다. 스몰 사이즈 아이가?
세레나 2호의 외국 선원들은 모두 저와 함께 2년 넘게 승선한 친구들입니다. 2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얼굴을 마주하고 힘들고 고된 작업도 같이 하며 많은 추억을 쌓았던 친구들입니다. 마치 가족보다 더 오래 같이 붙어있는 친구 같은 거죠. 이 중 몇몇 친구들은 처음 배를 탔던 3등 항해사 시절부터 같이 승선하여 태평양에 있던 4년 동안의 시간을 함께 동고동락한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모두가 착하고 친절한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들에게는 하선하기 전 작은 선물들을 했습니다. 선물이라고 해봤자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조금 나눠주는 정도입니다. 옷이나 신발 같은 것이 대부분이지만 사용하던 휴대폰이나 노트북을 주기도 하고 어딜 가나 가장 좋은 선물인 현금을 주기도 합니다. 제가 능력이 돼서 다들 현금으로 주면 좋겠지만 아직은 그럴 능력이 안 되네요.
로양과의 정말 마지막 인사를 나눕니다. 그 누구보다 꽉 안아준 것 같네요.
잘해라.
저 때는 눈물이 안 났는데 편집하는 지금은 눈물이 납니다. 한국에서부터 28개월간 승선한 세레나 2호에서 하선하여 기름배에서 2일간의 휴가를 보낸 뒤 새로운 배인 Familia호에 승선하게 되었습니다. Familia호에서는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요? Familia호에서 일상도 기대해주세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해라, 좋아요, 알람 딸랑딸랑. <laughs> 진짜 또라이가.